여러 아이들이 모여 있습니다. 이들은 농업기술센터에서 운영하고 있는 어린이 농부교실의 아이들. 농업기술센터에서는 이날 아이들에게 농업과 농촌을 직접 체험해 볼 수 있는 견학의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아이들은 이번 행사에서 농업에 관련된 동영상 시청을 시작으로 벼를 화분에서 재배하는 것도 체험했습니다. 이번 견학에 참가한 아이들은 도시농업을 실천하는 녹색 인재를 육성하기 위해 만들어진 어린이 농부교실 소속으로서 이미 관내에는 이들을 위한 직접 작물을 재배할 수 있는 그린 텃밭 공간이 마련돼 있습니다.
그 자연의 소중함과 또 어린이 정서와 또 그 생명의 소중함을 일깨워주는데 그 목적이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농업기술센터에서는 앞으로도 꾸준한 지역농업 특성화 사업을 통해 자라나는 아이들에게 원예식물의 성장 과정을 관찰하고 생명체를 다루면서 교육적, 정서적 발달과 함께 농업을 이해하고 농촌을 사랑하는 녹색 인재들을 양성할 계획입니다. 민트티비 뉴스 이혜진입니다.